은혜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우리 한번 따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정직하신 하나님이시다. 한 번 더요. 하나님은 정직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만이 정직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나라와 나라 전부 다 이 기업과 기업 전부 다 비밀이 들어있고 전부 다 그 여러 가지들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뜻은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바를 이루시려고 이 세상에 독생자를 보내십니다. 하나님이 못하는 게 딱 두 가지가 있어요. 거짓말하는 것과 뜻을 번역하는 거예요. 뜻을 변개하는 거예요. 이걸 못하세요. 하나님의 치명적 약점이 바로 이거예요. 거짓말을 못하세요. 인류를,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겠다는 그 언약 때문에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달아야 하는, 십자가에 내주시까지, 까지 십자가에서 그 아들의 절규를 참기까지 하시는 그분. 왜냐, 그분이 말하신 것을 거짓말을 할 수 없으니까. 인생 원숭이와 구십구 점 칠오 퍼센트가, 퍼센트가 디엔에이상으로 같고 돼지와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같은 디엔에이와 같은 인생, 방구나 쿵쿵 껴대고 그 틈이나 그 극해대는 별 볼일 없는 인생과 그 말씀하신 그 말씀 때문에 번역치를 않으세요. 그리고 그 뜻, 그 뜻을 돌이키질 않으세요. 그 뜻을 이루시려고 이 세상에 품속에 계신 독생하신 하나님을 내어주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주가 되게 하셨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나사렛 사람 예수. 예수님 있을 때 그 지역에요, 무당도 예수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근데 유독 나사렛 지방에는 우리의 구세주인 예수님이 그 예수가 한 부분이 없어요. 제가 중남미에서 사역을 하니까 이 카톨릭 기본적인 베이직이 깔려있기 때문에 의붓 아버지가 여덟 명이에요. 한 애가 나면 그 카톨릭에 의한 그 법적으로 여덟 명의 그, 그 뭐지, 그 갓, 갓, 갓파더라고 그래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쭉 있어요. 그 주, 도, 도와주는 그, 그 아들을 위해서 쉽게 말하면 뭐냐면 보호자처럼 마치 그 뭐 이렇게 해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전부 다 거기다 이름을 하나씩 줍니다. 그러면 거기는 많이 쓰는 이름이 호세, 그 다음에 예수, 이런 말을 자꾸 집어 마리아, 여자가 나면 무조건 마리아가 들어가고 막 그 이름들을 넣습니다. 그런데 아, 엄마 아버지가 주는 이름이 하나가 있고 나머지 여덟 명이 주는 이름이 또 있습니다. 그 이름 속에 보면 예수라는 이름은 반드시 들어갑니다. 아, 이게 재앙이다. 저 사람들한테 저게 재앙이다. 가톨릭 사람들 저게 재앙이다. 이런 것을 느꼈습니다만 나사렛 사람, 오직 나사렛에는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분이 우리의 구세주 그분뿐이 없습니다.
예수의 나심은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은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먼저 예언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단에 안 빠지는 방법은 뭐냐면, 여러분 보세요. 뭐 신천지에 누구 성령이래죠. 그 사람을 예언한 예언이 없어요. 문선명을 예언한 예언이 없어요. 최소 사백 년 전. 근데요, 예수님 나사렛 사람 예수에 대한 예언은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는 이 징조는 이사야서에 기록이 됩니다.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라고 하시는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사람은요, 혼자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평생 나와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다.
나는 평생 나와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다.
예. 남편과 아내, 자식, 친구 전혀 나와 무관한 존재입니다. 내 영혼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뿐이 없어요. 나 혼자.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를 믿는 순간에 임마누엘 해주신대. 이게 복중의 복이거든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 걸리는 이유가 뭐냐면, 난 대화할 사람도 없어요. 난 혼자예요. 혼자예요. 그리고 방에 그러니까 좀 침울해지고 침울해지고 억압돼가지고 방 안에 처박혀서. 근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대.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 낳는 것, 동정녀가 잉태해서 아들 낳는 것, 이건 성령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이것이 임마누엘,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잉태되는 순간에 우리는 부정모혈로 태어났어요. 우리 인생들은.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키우시니 엄마씨와 아버씨, 아빠씨가 만나서 내가 조성된 겁니다. 그럼, 그런데 예수는 마리아 동정녀 속에 잉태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아들로, 지정의 인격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아들로 잉태되는 것입니다. 복음은요, 이성이나 과학으로 판단할 것 아닙니다. 과학은 오감으로 느끼는 겁니다. 과학이 저렇게 여러분 인공위성 저기 뭐 쏴올리고 칠십몇 년을 쏴올리고 아직도 간답니다. 근데 간다는데요. 왜 그런다고 여러분 생각을 하세요? 눈으로 확인하고 싶은 거거든요. 눈으로. 사람은요, 오감 외에는 없습니다. 예수 없으면 오감이라고 해서 하나 더 하면 육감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사는데요. 오감이 뭐냐면 눈, 코, 입, 귀, 감각, 이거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으로 복음을 판단할 수가 없어요. 복음을 알 수가 없어요. 복음은 오직 예수 믿는 믿음으로만 영접할 수 있고, 복음은 오직 성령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우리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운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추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 하나님의 형상이라. 세상에 있는 신들이 사람의 마음을 혼미케 한대. 혼미케. 다른 말로는 멍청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는 동정녀 탄생하셨다.
동정녀 탄생하셨다.
예수는 날 위해 가난하시다.
날 위해 가난하셨다.
예수는 날 위해 매맞으셨다.
날 위해 매맞으셨다.
예수는 날 위해 죽으셨다.
날 위해 죽으셨다.
예수는 날 위해 부활 승천하셨다.
날 위해 부활 승천하셨다.
예수는 나 데리러 오신다.
나 데리러 오신다.
이 다섯 가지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다른 게 복음 아니에요. 예수의 수난 속에 예수께서 날 위해서 가난하셨어요. 여러분들 부유하셔야 돼요. 여러분 고종 이전에 우리나라가 얼마나 가난한 줄 아세요? 평균 수명이 서른다섯입니다. 평균 수명이. 선교사가, 미국 선교사가 쓴 글에 보면 아침에 평양, 그러니까 그 한양 길거리 나가면 어린아이 시체가 수두룩 댐자리에 있대. 우리 막내 삼촌도 돌아가셨습니다만 죽은 거 댐자리에 두었더니 며칠 만에 살아났대야. 그래가지고 다시 해가지고 얼마, 며칠 전에 돌아가셨습니다만. 우리나라가요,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는요, 아주 진짜 어디가 찢어지도록 가난했어요. 근데 예수께서 우리 위해서 가난하셨대. 예수께서 채찍에 맞으신 것은 내 영혼과 육체와 환경, 상황, 그, 그, 그것 모든 것을 고치시려고 매맞으셨어요. 예수께서 죽고 부활하셨어요. 승천하셨어요. 다시 오셨어요. 이것이 우리들의 참된 복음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 안에 있어야 한다.
예수 안에 있어야 한다.
여러분 반드시 예수 안에서 여러분이 발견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천국 가면 다섯 번, 몇 번 놀랜대요. 첫 번째로 보면 내 생각에는 저놈 안 올 줄 알았는데 와 있네? 이래서 놀랜다는 거예요. 천국 가면. 두 번째로 놀라는 거면 내 생각에는 그 사람이 반드시 천국에 올 줄 알았는데 안 왔네? 이래서 놀랜다는 거고.
세 번째로 놀라는 게 뭐냐면 자기가 와 있더라. 이래서 놀란다는 거예요. 난 여러분들이 세 번째일 줄 믿습니다. 내가 와 있어서 내가 천국에 와 있어. 감격하는 여러분들 줄 믿습니다. 이것이 뭐냐면 천국 가는 믿음은 요 다섯 가지뿐이 없어요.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는 동정녀 탄생하셨다. 예수는 날 위해 수난당하셨다. 수난 속에 예수께서 날 위해 가난하시고 날 위해 메마르시고 날 위해 죽, 죽으셨다. 예수 죽고 부활하셨다. 승천하셨다. 다시 오신다. 이 다섯 가지가 복음이에요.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든든한 백이 있습니다. 요즘 세상에 아주 요즘 야, 백 그거 백 있잖아요. 뒷배가 있어요. 뒷배. 뒤에서 봐주는 뒷배가 있어가지고 백이 있어가지고 아주 뭐 난리치는 사람들 많죠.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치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라. 지금도 여러분들이 불순종 불신앙하면 대언자이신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여러분들을 변호하고 계시는겨. 왜냐하면 자녀되는 권세가 있어서. 한번 따라합니다. 자녀되는 권세가 있다. 이게 있으니까. 다른 말로는 예수 안에 내가 있으니까. 내가 예수의 이름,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를 믿으니까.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 생명과 영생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 생명과 영생이 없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들에게 뻥치겠어요? 뭐라겠어요? 내가 식구들에게 사기를 치겠어요? 뭐라겠어요? 요즘은 세대가 약해서 이민사회 가보면요, 미국인이 한국 사람 등치고 사기치는 게 아니라 한국 사람이 현찰 갖고 있는 것만 알면요, 뻥 사기치다 못해 탈탈탈탈 털어가지고 블랙리스트에서 쫓, 쫓아버려. 이 친척이고 상관없어. 현찰만 들고 있다는 거 알면 어떤 방법을 써서 그 사람 탈탈탈탈 털어가지고 블랙리스트 올려가지고 쫓겨내. 다시 미국, 미국 못 들어오도록 만들어버리는 게 지금 이민사회예요. 제가 필리핀 가서 놀랐어요. 맨 처음에 필리핀 갔는데요. 보니까 한국 사람이에요. 안녕하세요. 한국, 저 한국 사람입니다. 그랬더니 에이, 재수없어 된장 이러면서 욕을 한 바가지 하고 가더라고요. 왜 그러나 그래서 나중에 전도사한테 물어봤어요. 거기 있는 전도사. 전도사님, 내가 가다 이런 봉변을 당했는데 왜 그런 거야? 그랬더니 목사님, 여기요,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 등치고요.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 청부살인하고요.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 더러운 짓 해요. 그래서 그럴 거예요. 그 사람 한국 사람한테 당해서 그럴 거예요. 그래. 이민사회 갔더니 더해. 알래스카 갔더니 더해. 엘에이 갔더니 더해. 동생이 돈 있는 거 좀 알고 이민, 이민처럼 왔어. 그 돈 다 갉아먹고 불법적이라고 해서 고소해서 추방시켜버려서 쫓겨내가지고 그 다음에 거기다 뭐 써놨냐면 인터넷 아예 국, 국경에서 들어오지도 못하도록 블랙리스트를 만들어버렸어요. 근데요, 내가 여러분들이 그걸 하겠냐고요, 지금. 내가 예수 얘기하는 이유는 예수 아니면 길이 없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아니면 생명이 없기 때문에. 예수 아니면 영원한 영생이 눈앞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한번 더 따라하십니다. 예수 안에 거하리라. 그래서 그 안에서 여러분이 발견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 안에서 여러분들의 영혼과 지정의와 진선미와 사지백체와 지금 현실과 상황과 내 기억과 내 자녀까지 그 예수 안에서 발견되어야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따라하십니다. 예수 보혈로 내 영혼에 적셔 주시옵소서.
예수 보혈로 내 영혼을 적셔주옵소서.
이것이 여러분들의 끝없이 예수 보혈을 믿습니다. 예수 보혈을 내 영혼에 덮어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될 가장 큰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예수 믿는 믿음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주 교통하심이 있습니다. 역사하심이 있습니다. 거듭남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예수 이름을 믿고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를 믿는 그 사람 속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인치셔서 거듭나게 하셔서 하나님을 아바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녀의 권세를 주시고 예수 안에 거하여 예수 안에 있는 영권, 인권, 물권을 다 찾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 길, 생명의 길, 거룩하고 신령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첫 언약에 보면 호할머니인 아브라함의 처 사라가 아들을 낳습니다. 이삭을 낳아요. 이름이 뭐, 이, 이삭이라는 그 이름이 뭐냐, 웃음이라는 소리도 있지만 우습다 이런 뜻도 있어요. 우습다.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때가 되면, 명년이 되면, 봄이 되면 내게 아들이 있을 거야. 근데 <laughs> 내가 지금 경수도 다 생리도 다 끊어지고 내가 할머니인데 무슨 내게 이런 일이 있을까요? 라고 하면서 쉽게 말하면 비웃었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걸 아시고 너는 웃었어. 왜 이게 우습다 해? 그래서 이삭 우습다 해. 그래서 그 사람 평생 우습다. 이름 참 고약하죠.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모습이 하나님의 말씀을 비유하면 하나님 여러분을 보면서 우습다 그런다니까요.
여러분, 아브라, 라브, 아브람, 아브라, 사, 사레, 이 뜻은 뭐냐면 큰, 아, 큰 아버지, 큰 엄마라는 뜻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바꿔주잖아요. 아브라함, 열국의 아버지, 사라, 열왕의 어머니, 이렇게 바꿔주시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서 이삭이 태어났는데 웃은 놈이네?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웃음네? 이렇게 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 언약을 무시했을 때 하나님은 네가 무시하고 네가 웃었지. 그 네 아들 이름은 이삭이야. 웃음네? 웃었다? 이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새 언약은요, 요셉과 정혼한 처녀가 아들을 낳습니다. 임마누엘입니다. 우리는 이것은 이성적으로 믿을 수가 없습니다. 요즘에 유명한 일본 어떤 사람이 한국에서 남편 없이 애 낳았다고 뭐 인터넷에 떠들고 방송가에 떠들고 난리치더만, 난 그것을 딱 보면서 이게 저주다. 이게 사람의 모든 것은 이성과 과학과 오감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성령 아니면 믿어지지도 않고 진리이기에 성령 아니면 믿어지지 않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모든 것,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신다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는 동정적 탄생하셨다. 예수는 수난당하셨다. 날 위해 가난하시고 날 위해 매맞고 내 질고 질병 때문에 매맞고 내 영혼과 육체의 그 사건 사고 때문에 매맞고 죽으셨다. 예수 죽고 부활하셨다. 승천하셨다. 다시 오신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믿지 않는 것은요, 세상 신의 믿음을 갖고 있는 자예요. 이 복음을 믿지 않는, 이 다섯 가지를 믿지 않는 자는 세상 신의 믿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걸 신념이라 표현하고 신용이라 표현하고 신의라고 표현하는 믿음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 크레딧 카드 왜 써요? 믿으니까 쓰는 거예요. 은행이 여러분 뭘 보고 크레딧 카드 줘요? 믿으니까 주는 거예요. 이게 세상 믿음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나 예수 그리스도 살찌고 피 흘리셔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복음을 믿지 않는 그 사람들은 세상 믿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공중, 공중권세 잡은 자의 미혹과 유혹이 있기 때문입니다. 믿어지지 않습니다. 미혹과 유혹이 있는 사람은 믿어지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멸망할 자의 신념입니다. 난 여러분들에게, 우리 젊은 청년들에게 얘기합니다. 이런 자에게선 떠나세요. 이런 자에게선 떠나야 합니다. 성경 고린도후서 육 장 이렇게 말합니다. 십사 절 이하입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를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끝절에 가보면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 따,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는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따로 나와 있는 겁니다. 그 사람들에게서 떠나는 겁니다. 이 복음을 믿지 않는 자에게서는 떠나 있는 겁니다. 아는 사람으로 좋게요? classmate로 좋게요? 동네 아줌마, 동네 사람이에요. 동네 아저씨예요. 동네 친구들이에요. 그것으로 좋게요. 예수는 우리의 믿음입니다. 예수 떠난 것은 하나님을 떠난 것이요. 예수 떠난 것은 믿음을 떠난 것이요. 예수 떠난 것은 천국을 포기한 사람입니다. 예수에서, 예수 안에서 발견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떠난 자요. 예수 안에서 발견되지 않는 자는 믿음을 떠난 자. 예수 안에서 발견되지 않는 자는 천국을 포기한 자입니다. 예수가 우리의 믿음이기에 예수 안에 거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입술에 예수 이름이 튀어나와야 돼요. 우리 일본이 어떤 우리 목사님, 그 순교한 그, 그 주기철 목사님을 아주 몽둥이로 거꾸로 달아놓고 콧구멍에다가 고춧가루 물 퍼붓고 막 두들겨 패고 이럴 때마다 예수, 예수 내주, 예수 내주, 예수 내주 하셨거든. 그때 일본 순사가요, 야, 넌 때리면 악소리도 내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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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도 내야 되는데 넌 왜 예수, 예수 내주 하냐? 그랬더니 내 속에 든 게 예수뿐이 없어서 그래요. 그러더니요, 신사참배를 하고 예, 배교한 목사들한테 가서는 니들이 믿는 하나님과 저 손양원이 믿는 하나님과 주기철이 믿는 하나님과 왜 다르냐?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수가 우리의 믿음이, 믿음이요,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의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본체시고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본체시요 형상이니까 피 흘리러 이 땅에 오셨어요. 이 땅이 날 위해 피 흘리시고 날 위해 살찌시고 날 위해 매맞으셨어요. 우리의 우한질고들 다 담당하셨다고 성경은 선언하십니다.
영혼이 구원 얻는 것은 오감에 의해서 얻는 거 아닙니다. 우리 영혼이 구원받는 것은 세상의 학식이나 지식이나 그 어떤 기분, 크, 내가 오늘 펑펑대고 울면서 하소연했으니까 내 기분이 좋으니까 내가 구원받고, 내가 현실과 상황이 안 좋아서 막 슬프고 어쩌니까 내가 구원 안 받고, 상황과 상관없는 게 구원이에요. 이성으로는 구원받는지 구원 안 받는지 모릅니다. 알 수 없는 겁니다. 오직 예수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가 임마누엘을 믿고 의심치 않는 여러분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의심은요, 마귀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마귀가 가장 크게 가지고 있는 무기가 뭐냐, 의심이라는 걸 자꾸 집어넣어요. 의심의 안개를 계속 여러분들이 오리무중을 만들어버려요. 명령하세요. 그럴 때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세요. 이 저주받은 의심아 떠나가라. 떠나가라. 명령하세요. 의심은 또 꼬리 물고 의심은 또 꼬리를 물고 꼬리 물고 꼬리. 어, 노인들이 가끔가다 하는 게 있잖아요. 난 밤새 기와집 열채졌다고. 그게 그거거든요. 의심, 원수들이 자꾸 의심에 구름들을 자꾸 집어넣어서 그 생각에 그 생각에 그 생각에 그 생각에 또 다른 생각에 또 다른 생각에, 그게 결과는 맨 처음에 시작한 건 조그만 건데 가다 보면 엉뚱해져 있는 모습을 봅니다. 이게 원수들이 하는 거거든요. 한번 따라합니다. 의심의 생각을 예수 이름으로 쫓아내리라. 털어버리세요. 예수 이름으로 의심하 떠나가라. 떠나가라. 명령하세요. 예수 이름에 권세가 있으니까, 자녀의 권세가 있으니까 예수 이름으로 하세요. 지금 마귀는 불법을 행하고 있어요. 불법을 행하는 중에 가장 큰 게 뭐냐면 여러분 생각 속에 의심을 넣는 거예요. 끝없이 여러분 생각에 의심을 넣어서 천국 가지 못하게, 지옥 가도록, 멸망하도록, 저주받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떨어지도록 계속 의심을 넣는 거예요. 응답받지 못하도록. 여러분, 기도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했는데 의심이 딱 해버리잖아요. 그건 받을 생각하지 마세요. 받을 생각하지 마세요. 성경은 그렇게 말해요. 야고보서 일 장에 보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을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일에 정함이 없는 자라. 믿고 의지하는 여러분들 줄 믿습니다. 예수 이름, 그 이름을 믿고 의지하여 하나님 주신 증거, 간증, 여러분 손바닥만한 구름을 내게 띄워주셨다면, 목사가 손바닥만한 구름이 띄어졌다는 것을 간증했다면, 여러분 믿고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따라하면 내게도 손바닥만한 구름의 증거를 주옵소서.
다시 한번 손바닥만한 구름의 증거를 주옵소서. 예, 그러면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안 온 이스라엘 땅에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고서 빗소리가 들립니다 라고 고백했던 엘리야처럼 우리도 또한 내게 삶에 지금 메말라 있고 내 기업과 내 가정에 내 현실에 메말라 있지만 내게 손바닥만한 구름의 증거를 주시면 난 폭풍우 소리로 듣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 믿는 믿음이요, 예수의 보혈과 예수의 생명, 예수의 거룩함을 의지하는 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내게 손바닥만한 구름의 증거를 주옵소서. 내가 예수 믿, 믿사오니 임마누엘 하신다 하셨으니 예수 이름이 내 안에 있사오니 내게도 증거 주셔서 하나님 내 믿음을 확증시켜 주옵소서. 내 믿음에 임마누엘의 축복이 넘치게 해달라고 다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